실행력 개빨라 우리 언니.
네.
정숙님 들어가도 돼요?
아, 네, 그럼요. 얼른 얼른 come on come on.
어땠어요, 다들?
아니 그러니까 얘기 좀 해봐. 아침에 뭐야 뭐야 다들 1대1로 대화가고 말이야.
미안, 나는 아니요. 나는 안 갔어가지고 한 번도.
방금 갔다 오신 거 아니야?
안 갔어.
아니 나는 내가 엄청 늦게 나왔어.
영숙 씨가 지금 시간은 없는데 너무 한 사람만 보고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앉아서 불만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답답해요, 그냥.
그렇지.
언니 왔어, 왔어, 왔어. 언니 우리 또 금방 왔어. 빨리 앉아.
아, 진짜? 근데 왜 다들 여기 있었어요?
아니 금방 왔어. 언니 없길래 우리 밖에서 얘기하다.
그래? 광수님은? 광수님은 너무 웃겨요, 그냥.
근데 뭐 이성적 그런 건 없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진짜 사람 편해요. 편한데 이 편함이 진짜 막 내가 영식 오빠를 대하는 것처럼 편한 건지 아니면 진짜로 내가 그러니까 딱 아, 그래요?
별로 안 꽂힌 것 같은데.
텐션이 없어요?
없어요.
아, 진짜?
나는 조금 다르게 봤었던 게 약간 우리 13기 때 봤을 때 다 사람들이 그 사람의 뭔가 코드에 잘 안 맞았는데 유일하게 맞는 사람이랑 계속 갔잖아. 근데 언니가 그런 느낌을 받았으면 아 계속 갈 법하다라고 나는 그랬어.
맞아. 나도 이 말에
저 말 맞아요.
그럴 수 있지.
우리 인기쟁이 정숙님은?
저요? 아.
사실 궁금한 거 있어요. 정숙님 약간 이 픽 누구예요? 지금?
아 진짜 마음속 지금 1pick?
1pick 빨리 얘기하라 이거야. 골라 이거야.
벅차 올라와. 여러 명이거든.
지금.
누구 골라? 누구 골라?
아니 저 일단 마음속에 1pick은 종수님인 것 같고요.
그래서 궁금해. 약간 두 명 종수랑 그 영철이랑 비교하면 오히려
맞아요. 사실 영철님도 좀 얘기해보고 싶은데 더. 그러니까. 근데 아 맞아요.
어제 얘기해봤잖아요.
그 이제 잠깐 1대1로 좀 얘기해보고 했는데 아 근데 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이제 제가 뭔가를 막 이렇게 물어봤으면 보통 너는 어떻게 돼?
아, 맞아. 맞아. 이게 없어.
그냥 대화의 스킬 부족인 건가?
맞아. 그게 없어.
만약에 제가 뭐 MBTI 뭐예요? 물어봤어. 그럼 나도 물어보고 안 궁금한가 봐, 내가.
안 물어봐. 안 물어봐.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 ENTJ.
아 진짜요? <laughs> 막 통솔자 이런 거라던데.
지도자요.
아 그렇구나. <laughs> 너무 안 좋게 막 통솔자 얘기했네요.
지도자, 어장.
아, 어장 관리자.
우리 다 생각했어. 아무도 안 궁금한가 봐.
안 궁금한 거지.
아, 원래 대화가 그런 식이구나.
원래 그렇구나.
아니야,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뭔가 이렇게 머릿속에 생각이 많은 것 같아. 그 정도 급은 아닌데 사람이 어제 자기 딴에는 막 그 막 이 뭐지 분위기 즐기겠다고 막 5명 다 알아보겠다고 근데 거기서 이제 뚝딱거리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럴 수도 있네.
나는 하나도 궁금하지 않다. 막 약간 이런 느낌. 진짜 어제 좀 그거.
맞네.
어제 좀 그거.
잠깐 맞아. 생각이 딴 데가 있으신 느낌 살짝 있었어요.
맞아. 약간 그런 느낌.
다 똑같구나.
대박, 소름.
근데 그러면 이 집단에 관심이 없다는 얘기.
진짜 그거면은 짜장면 한 번 먹여줘야 돼요.
진짜 여자 진짜로.
우리 연합 한번 해요. 연합 한번 해요.
대박, 대박.
야, 무섭다.
네, 저렇게 한번 하면 또 이제 말할 수도 있거든요, 영철님이.
무서워.
적당히 간 봐야지.
적당히
맞아, 적당히.
내가 그거를 계속 얘기했어. 그렇게 하다가 큰일 난다고.
얘기했구나. 예.
나도 한번 근데 영철님이랑 한번 대화는 하게. 나 지금 이 사람들이 말하는 포인트가 뭔지 한번 내가 직접
아, 맞네.
느껴봐, 느껴봐.
체험을 해봐,
대화의 그
영철을 이제 체험하는 코스로 아예 정해놓고.
영철 체험. 체험해보고. 아, 나 지금 갔다 올까? 배타하러? 한번? 영철님 배타.
차라리, 맞아. 우리 다 가서 한 바퀴 돌아. 그러면?
돌아. 결국 또 여자들이 또 신청해. 아, 또 여자들이.
이거 말이 됩니까, 진짜?
야, 잠깐 줄 서 있으세요, 여기 다 한 줄로. 네. 아, 저. 야, 잠깐 줄 서 있으세요, 여기 다. 안녕하세요. 영철님 대화 되나요?
네.
아, 네. 나오시죠.
아,
네.
나오시죠.
정식님. 정식님.
네?
뭐 하세요?
저 인터뷰하고 왔어요.
아, 끝났어요?
네.
저 얘기 좀 할까요?
아, 네네네.
여기 계세요? 어? 두 명 있구나. 오빠들 얘기하고. 오빠들 얘기하고.
나?
누구? 아,
여기서.
광수 여기서?
왜냐면 저는 저 계속 광수님이잖아.
그래서 광수님?
아니, 저
아, 광수. 아, 그럼 나 영식이. 그러니까 가족이 괜찮아요.
아니, 아니요. 그래서.
아, 근데 나 그 현숙 언니가 광수님이랑 대화하지 말라 그랬어.
그니까 준비됐냐고.
아, 맞아. 저 경고가 있었지.
아, 금지령이었어?
혹시나 이제 위기감.
위기감 있을까봐? 한번.
해도 되나? 현숙 언니 눈치 보여.
아, 진짜? 아, 네, 제가 말해줄게요, 옆에서. 이런 상황이었다고. 네. 제가 정확하게 말씀해드릴게요.
야, 이거 이런 과정이 있었구나. 뭐 신청한 게 아니라 떠밀려서 지금 한 거네, 광수랑 이야기를.
광수 오빠 기다리는데? 그래요? 오빠 기다리는데? 오빠 얘기하러 가자.
그래요?
응.
아이고.
영식은 잘 됐고.
잠시만.
광수, 정숙은 약간 얼떨떨하게.
저 남아서 픽하는 거 아니죠?
말해 뭐해.
나 커피 먹고 싶어요.
그러자.
네.